토트넘에서 손흥민 선수의 마지막 미션으로, 올 시즌 마지막 미션으로 텐텐 도전에 대한 기대를 했었는데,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조금 전에 내일 있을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과의 프리미어리그 최종전 사전 기자회견을 진행을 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뛸 수 없다고 발표를 했어요. 즉 명단이 제외될 것이다. There will be a couple of absence. 몇몇 선수들이 결장을 할 것입니다. 물론 우승 파티도 했고 결승전 다녀와서 경기까지 일정도 빡빡하고, 또 아시다시피 손흥민 선수의 몸 상태, 또 그 뒤에 우승 파티, 선수들의 피로, 또 이런 상태에서 경기에 임할 경우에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부상 위험, 뭐 이런 것들이 있기도 하지만 그로 인해 휴식을 취하는 선수들도 있지만, 크리스티안 로메로 선수도 손흥민 선수가 한동안 발부상을 참고 뛰다가 더 큰 부상이 와서 이번에 정말 못 뛸 수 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로메로 선수도 has been struggling with his toe for quite a while. 로메로 선수도 한동안 발가락이 아파서 발가락 부상을 달고 뛰고 있었다. 아, 근데 발가락 부상이 있는 채로 이 정도 경기력이 나왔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로메로도 내일 브라이튼과의 경기 명단에서 제외되고요. And probably, 확실하게 얘기는 하진 않았지만 아마도라고 하긴 했지만 소니도 아마도 명단에서 제외될 것입니다. Because, 왜냐하면 his foot has still not healed. 사실 손흥민 선수의 발은 여전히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결국 손흥민 선수가 회복을 한 것은 유로파리그 결승전을 위해 역시 본인이 또 얘기했고, 저희도 사실 방송을 통해서 또 인터뷰 내용을 파악한 뒤로 손흥민 선수 본인이 고백했듯이 사실은 생각보다 심각한 부상이었다. 그래서 내 몸 상태가 온전하지 않았고, 그래서 이 결승전에도 선발 출전하기 어려웠던 부분들을 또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발 출전하고 싶긴 했지만 정상적인 몸 상태가 아닌 채로 부상 복귀 후 크리스탈 팰리스전, 애스턴 빌라전, 그리고 후반에 교체 투입됐던 맨유와의 유로파리그 결승전, 부상 당해서 이탈하기 전에 치렀던 경기들도 사실 저희가 봤을 때 손흥민 선수가 왜 슈팅을 아끼지? 슈팅 타이밍이 늦지? 뭔가 좀 경기력이 안 좋은데? 이런 생각을 했던 것이 결국 이 발부상을 달고 뛰다가 프랑크푸르트와의 유로파리그 8강 1차전에서 이 바호야 선수의 태클에 한 번 더 크게 타박상이 오면서 그 부상이 더 악화됐고, 거기서 빨리 회복하려고 훈련을 하다가 또 악화되면서 이게 결국에 이 상황까지 온 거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부상이 완벽하게 낫기 위해서 본인은 뛰고 싶어 하겠지만 6월 월드컵 예선전도 안 뛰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할 정도의 몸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브라이튼과의 프리미어리그 최종전은 경기장에 와서 홈팬들 앞에서 또 우승컵도 들고 시간을 갖겠지만 경기는 못 뛸 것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probably라는 단어를 쓰긴 했지만 경기를 못 뛸 것 같고요. 내일 이 브라이튼과의 경기는 주장 손흥민, 부주장 로메로, 메디슨이 또한 모두 못 뛰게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고, 추가적으로 그리고 두 선수에 대해서 손흥민 선수도 로메로 선수도 부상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둘 다 결승전에 뛰려고 정말 큰 노력, massive effort를 해야 했다. 결국에는 로메로도 부상을 참고 뛰었는데, 근데 경기 MVP에다가 이제 대회 MVP까지 차지한 그런 로메로였다고 할 수 있고요. 또 이브 비수마 선수도 맨유와의 유로파리그 결승전에 타박상을 입어서 지금 브라이튼과의 경기 출전 가능성이 반반이라고 합니다. 반반인 상태. 그리고 그 외의 선수들은 최소한 적어도 신체적으로는 괜찮은 상태라고 했지만 파티도 했고 또 경기를 뛴 지 얼마 안 됐고 긴장도 풀렸기 때문에 부상당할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언급된 손흥민, 로메로, 비수마는 명단에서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고 빠진다고 보시면 되고, 비수마는 명단엔 들어갈 수 있고 손흥민 선수도 명단에는 들어갈 수 있지만 출전 여부는, 출전 가능성은 매우 매우 낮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맨유와의 경기에 선발로 안 나왔고 또 아예 안 뛰었던 선수들이 브라이튼과의 경기에 출전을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상하는 선발 명단은 이래요. 우선 최전방에 솔랑키, 히샬리송이 둘 다 꽤 많은 체력을 소진했고 또 히샬리송 선수는 부상을 조금 근육계 입으면서 교체가 됐죠. 물론 그게 이제 부상인 게 아니라 피로였고 조금은 손흥민 선수가 뛸 수 있게 본인이 빠져준 것도 있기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기자회견에서 히샬리송의 몸 상태에는 문제가 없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도 이제 마티스텔을 아예 또 안 뛰었기 때문에 또 마티스텔을 완전 영입하기 위한 점검은 계속해서 해야 하기 때문에 마티스텔이 원톱으로 뛰고 오도베르가 왼쪽 공격수로 뛰고 아마도 마이키 무어가 오른쪽 공격수로 뛸 것 같고요. 3미들은 선발 출전하긴 했지만 아직 젊고 어린 쌩쌩한 사르, 그리고 교체로 들어갔던 그레이, 어쩔 수 없이 미드필드의 중심을 잡아줄 선수는 있어야 되고 중원 depth가 지금 부상자가 너무 많아서 약화됐기 때문에 벤탄쿠르까지, 저는 사르, 그레이, 벤탄쿠르 정도가 3미들로 뛰고 왼쪽에 레길론, 오른쪽에 스펜스, 센터백은 데이비스와 단소, 골문은 킨스키가 지킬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내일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모든 경기가 동시간에 열리죠. 5월 26일 월요일 0시, 그러니까 이제 자정이 넘어가면 25일 일요일 되고 25일 일요일 밤 12시 경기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아스널이 사실상 뭐 사우스햄튼과 경기에서 비기기만 해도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가능하니까 나머지 팀들 간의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경쟁이거든요. 맨시티가 68점 3위, 뉴캐슬, 첼시, 에스턴 빌라가 똑같이 66점인데 골득실차로 갈려있거든요. 근데 챔피언스리그는 5위까지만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뉴캐슬, 첼시, 빌라 그리고 맨시티 사이에서 한 팀이 챔피언스리그에 못 나가게 된다라고 할 수 있고, 뉴캐슬은 에버튼과 홈 경기, 에스턴 빌라는 맨유와 원정 경기, 맨시티는 풀럼과 원정 경기, 그리고 첼시가 노팅엄 포레스트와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노팅엄 포레스트도 산술적으로 가능하긴 하죠. 7위 노팅엄 포레스트 승점 65점이니까 이기고 나면 첼시와의 경기니까 이기면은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이 생겨요. 물론 에스턴 빌라까지도 못 이겨야 되는 상황, 뭐 그런 것들을 기대를 해야 되지만, 그래서 마지막 라운드는 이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경쟁이 가장 뜨겁고, 토트넘 입장에서는 사실 승점 38점인데 골득실차가 플러스 2잖아요. 14위인 울버햄튼이 브렌트포드와 홈경기인데 브렌트포드가 그래도 상위 10위 안에 있는 팀이니까 만만히 볼 수가 없다. 그래서 울버햄튼이 만약 브렌트포드에 지고 또 웨스트햄은 요새 워낙 못하니까 아무리 뭐 강등이 확정된 입스위치를 상대한다고 해도 입스위치가 강등이 확정된 가운데 프리미어리그 마지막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거기서 또 못 이길 경우가 충분히 가능하고, 여기에 맨유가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해서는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에스턴 빌라와 경기를 하기 때문에 또한 맨유도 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울버햄튼, 웨스트햄, 맨유가 다 못 이기고 토트넘이 브라이튼에 승리를 하면 14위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브라이튼도 전력이 만만치 않은 팀이기 때문에 속단하기는 어려운데, 특히 토트넘이 많은 주력 선수들이 지금 지쳤고 무엇보다 손흥민 선수와 로메로 선수가 확실하게 못 뛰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토트넘이 또 승리하기가 쉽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거취까지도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하실 수밖에 없는데요. 저도 그렇고 자신의 거취에 대해서도 기자회견에서 질문이 있었어요. 레비 회장과 이야기 나눴냐, 논의했냐 질문이 나왔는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아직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경기 전, 결승전 하기 전 상황과 비슷합니다. 그때도 나왔던 상황이 뭐냐? 올 시즌이 끝이다. 즉 여전히 상황이 바뀐 것은 없지만 구단과 내가 어떠한 얘기도 나오지 않았지만 대신 이런 얘기를 했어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뭐 어제 우승 퍼레이드 때도 최고의 TV 드라마는 시즌2보다 시즌3가 더 재밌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처럼 세 번째 시즌 내가 더 잘할 수 있고 좋은 성과 보여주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남고 싶은 의지를 보였던 포스테코글루 감독인데, 나는 우리가 정말 뭔가를 지금 만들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 모르겠어요. 본인이 그렇게 고집해왔던 그 철학이 실패를 하면서 그 철학을 실패하고 저희가 맨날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실리적으로 해라. 이기고 있을 때 수비 늘리고 라인 내리고 지켜라. 아니 첼시한테 그 두 명 퇴장당하고도 라인 올리면서 우리는 어떤 스코어 어떤 시점에더라도 똑같은 축구 한다라고 얘기하던 포스테코글루의 철학이 지금 완전히 실패해가지고 그걸 다 포기하고 유로파리그 우승을 했는데 뭘 만들고 있다라는 건지 좀 모르겠는데, <laughs> 어찌됐거나 본인은 내가 이 2년 동안 토트넘 우승시킨 그 팀을 만들었으니까 나한테 기회 한번 더 줘 이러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에 대해서 폴 오키프가 또 팬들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했습니다. 폴, 당신의 의견을 기반으로 한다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남을 것 같아요? 아니면 떠날 것 같아요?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러자 폴 오키프는 I think he will probably go. 내가 생각하기에 그는 아마 떠날 겁니다. 애초에 유로파리그 결승전을 치를 수 있게 해주면서 유로파리그 결승전 이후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상호 합의하에 위약금 없이 나가기로 어느 정도 구두 합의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신사협정이.
그런데 또 우승을 하고 나면 사람 생각이 바뀐단 말이에요. 맨유가 텐하흐 감독이 FA컵 우승하고 나서 경질하려다가 남겼던 것과 같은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폴 오키프도 But it's not a convincing probably. 이 아마도가 확신을 담은 아마도가 아니다. 가능성이 매우 낮다. 아니면 반반이다. 어쨌든 근데 지금도 남는 게 확정된 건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자 이제 팬들의 반응이 그래요. 아니, 이렇게 대단한 일을 해냈는데 그를 해고하는 걸 볼 수는 없다. 만약 토트넘이 레비 회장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해고한다면 다시금 팬들과 충돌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러자 폴 오키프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Can't make emotional decision. 감정적으로 결정을 내릴 수는 없다. 이 우승이라는 결과를 가지고 그 기분으로 결정을 내리는 게 아니라 이 우승 과정의 경기력 그리고 선수 관리 능력, 전술적 능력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새 감독을 데려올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갈지를 결정해야지, 우리에게 41년 만에 유럽 대항전 우승컵을 안겨준 감독이야. 17년의 무관을 끊어낸 감독이야. 그 이유로 포스테코글루를 유임시키는 결정은 내려질 수 없다. 만약 유임이라는 결정을 내린다고 하더라도 경기력적 비전과 프로젝트적 기대감이 있는 상태로 그 명분이 있어야 되는 거지, 우승시켜줬다라는 그 하나의 이유로 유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제이미 캐러거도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내가 토트넘의 우승이 좋은 것은, 기분 좋은 것은 감독이 비판에 시달렸지만 그 감독의 비판은 비판받을 만했다. 솔직히 리그 운영 개판으로 했다. 근데 내가 토트넘을 축하하는 건, 또 합당한 우승이었다고 축하하는 건 손흥민 선수의 헌신 때문에 그게 감동적이어서 그런 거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잘한 거 솔직히 별로 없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거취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레비 회장이 심사숙고를 할 것 같은데요. 그와 관련해서는 굉장히 공신력이 높은 기자죠. BBC로 이직한 데일리 메일 출신의 사미 목벨 기자가 레비 회장이 해야 할 일, 유로파리그 우승 이후 해야 할 일, 과제에 대해서 짚은 기사가 나왔었죠. 요 기사 내용에서 이 유로파리그 우승 보너스 금액이 언급이 되기도 했는데, 일단 유로파리그 우승을 했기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계약서 안에 있는 유럽 대항전 우승 보너스 200만 파운드를 지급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사실 이 부분이 이게 지급이 되기 때문에 우승을 하더라도 상호 합의하에 잔여 1년 계약에 위약금을 안 받고 나갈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왔던 거잖아요. 많은 분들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4년 계약했으니까 2년 남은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3 플러스 1 계약이었기 때문에 나머지 1년은 옵션 계약이기 때문에 그 옵션까지는 위약금을 안 줘도 돼요. 그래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지급해야 될 위약금 규모는 500만 파운드, 잔여 1년 연봉입니다. 그런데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 우승을 통해 명예롭게 떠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했기 때문에 상호 합의하에 떠날 수 있는 상황이 된 건데, 우승하고 나니까 이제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마음 다르다가 바로 이런 거잖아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제 아, 나 남고 싶은데 내가 유로파리그 우승시켰으니까 슈퍼컵 우승도 도전을 하고 챔피언스리그도 나가보고 싶은데 이런 마음을 갖게 된 거예요.
그에 대해서 텔레그래프의 맨로 기자는 다니엘 레비 회장이 본인이 우승을 해도 포스테코글루를 경질하기로 마음 먹었던 그 마음 먹었던 결정을 되돌리는 용기를 발휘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오히려 그게 용기가 아니에요. 그건 쉬운 결정인 거죠. 용기란 뭐냐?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여론과 분위기와 반대되는 냉철한 결정을 내리는 게 용기입니다. 지금 토트넘 현지 팬들, 영국 현지에서는 포스테코글루를 유임시켜야 된다라는 팬들의 반응이 압도적으로 감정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냉철하게 프리미어리그 순위를 17위까지 떨어뜨렸던 부상관리 실패, 전술 운영 실패, 2년간의 믿음을 두고 프로젝트를 밀어붙여 왔음에도 불구하고 팀이 완성되지 못했던 상황에 대한 책임을 생각을 한다면 아무리 유로파리그 우승을 안겨주었어도 냉정하게 판단해서 경질을 하는 게 바로 그게 용기라는 거죠. 사미 목벨 기자도 언급한 대로 여전히 토트넘은 이미 후임 감독 물색 작업을 상당히 진행해 왔다. 이게 중요해요. 진행해 왔던 후임 감독 물색 작업이 있다는 건 이미 꽤 해당 감독들의 에이전트나 해당 감독 본인과도 접촉이 이루어졌다라는 건데, 이 후임 감독은 많이 알려져 있는 인물들입니다. 사미 목벨 기자의 취재력과 공신력은 의심할 바 없기 때문에 요 인물들이다. 계속 언급되어 왔던 인물들이다. 브렌트포드의 토마스 프랭크 감독, 바로 현재 토트넘의 테크니컬 디렉터인 요한 랭과 같은 덴마크 출신 감독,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현재로서 가장 유력한 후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거는 랭 디렉터가 추천을 하는 거지 레비 회장은 이 프랭크 감독을 최우선순위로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고 하고, 본머스의 안도니 이라올라 감독은 사실 지금 후반기 운영이 조금 아쉬운 면이 있어서 이거 젊은 포스테코글루 감독 아니야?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저는 근데 이라올라 감독의 라요 바예카노 시절을 경기를 봤던 사람으로서 이 감독은 좋은 감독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 감독은 지금 본머스에 더 남으려고 하고 본머스가 잡으려고 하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흔들리는 경기력으로 인해 우선순위에서는 좀 밀려난 것 같다. 그리고 이제 풀럼의 마르코 실바 감독, 크리스탈 팰리스의 FA컵 우승을 이끈 올리버 글라스너 감독이 이제 후보군에 올라와 있는데, 뭐 저는 그래요. 올리버 글라스너 감독도 팰리스에서 뭔가 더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지 않을까라고도 볼 수 있지만, 마크 게히도 떠날 예정으로 보이고 지금 장필립 마테타도 뭐 떠날 거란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에제도 나가고 이러면은 글라스너 감독도 지금 뭐 다 팔다리가 잘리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사실 에제가 오면서 글라스너 감독도 토트넘으로 올 수 있는 가능성을 또 아예 배제할 수 없는 건 아니냐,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건데, 이런 후보군들이 분명히 좋은 후보군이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가장 중요한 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실패의 이유를 프리미어리그 경험이 없는 감독을 데려왔기 때문이다라는 내부 진단을 했기 때문에 이번 후보군에는 물론 차비 에르난데스라는 바르셀로나 출신 감독도 리스트에 있다라는 얘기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공개적으로 얘기가 나오는 건 프리미어리그의 현직 감독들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분들이 올 가능성이 지금 계속해서 추진이 됐는데 가장 큰 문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정말 경질하는 결정이 내려질 것이냐, 그 부분이에요. 일단 이 후보 감독들이 기다렸던 것 중에 하나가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에 나갈 수 있느냐. 챔피언스리그에 나가면 또 매력적인 도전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이 모든 감독들에게. 지금 팀에 남을 경우 도전할 수 있는 목표보다 더 큰 목표를 노릴 수가 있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현재 토트넘은 유로파리그 우승을 하면서 딜레마가 생겼다. 후보군으로 올렸던 감독들이 아, 토트넘에 가봐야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챔스 진출권과 챔스 진출을 통한 예산 확보로 선수 영입이 가능해졌다. 그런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확실히 경질할 것을 보였던 그 상황이 불투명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파비오 파라티치 디렉터가 복귀를 공식적으로 하는 상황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AC 밀란 디렉터로 갈 것 같다가 그게 무산이 되면서 토트넘의 디렉터직, 그러니까 테크니컬 디렉터보다 더 높은 직책으로 올 거라는 얘기들이 있었는데요. 지금 사우디의 제안도 오고 있다라고 하고 비나이 벤카테샴이 CEO로 와 있는 가운데 스콧먼을 지금 내치려고 하는 상황이긴 하지만 유로파리그 우승 이후 최종적으로 어떤 결정이 나올지에 대해서 모든 게 지금 안개 속에 다시 좀 이제 재논의가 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결국 이 사항이 정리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레비 회장이 유로파리그 우승 이후 지금 우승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데 딱 우승을 했는데 자 이제 우리 우승 시킨 포스테코글루 감독 어떻게 자를지 얘기해봅시다. 이렇게 갈 수는 없잖아요. 지금은 얘기가 안 나오고 있고 브라이튼과의 프리미어리그 마지막 경기 끝나고 나서 아마도 감독 거취에 대한 본격적인 이야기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점이 챔피언스리그 진출 상황에 대해서 토트넘 선수단은 연봉 인상 조항 뭐 이런 거 없다라고 해요. 추가적인 인건비가 들지 않아요. 그리고 이 기세를 타고 리그에서 부진을 했기 때문에 챔피언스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내려면 선수 영입이 좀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BBC의 이제 사미 목벨 기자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토트넘이 지난 1월 달에도 마크 게히 영입을 시도했던 바가 있고 로메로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크리스탈 팰리스로부터 에제와 게히 데려올 수 있고 글라스너 감독까지도 데려올 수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벤탄쿠르의 계약이 1년밖에 안 남았는데 현재 재계약 협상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벤탄쿠르도 노리고 있지만 벤탄쿠르가 또 지금 유로파리그 우승을 함께하면서 토트넘에서 한 번 더 해보자라고 생각을 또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 이 논의는 벤탄쿠르가 남을 경우에는 미드필드 보강의 필요성이 조금은 줄어들게 되지만 그래도 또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비수마가 떠날 거라는 얘기들이 있기도 하지만 뭐 중요한 거는 누가 남느냐를 또 먼저 결정하고 누가 나갈지가 결정이 되고 그러면서 그에 따라서 선수 영입이 이루어질 수 있고 또 어린 선수를 토트넘은 계속해서 영입하려고 하고 있는데 사우스햄튼의 타일러 디블링에 대한 영입 추진은 계속해서 이제 논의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 선수는 오른쪽 윙을 보는 선수죠. 그리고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얘기도 BBC에서 나왔죠. 이미 계약 연장 1년 옵션을 발동해서 2026년까지 함께하기로 결정을 했다. 가디언과 달리 사미 목벨 기자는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의 1년 연장 옵션을 통해 남을 거라는 생각을 밝혔고, 제가 봤을 때도 저는 제가 영국 축구 영국 현장에서 일하는 그 비즈니스 관계자에게 들었을 때는 레비 회장은 손흥민 선수에 대해 굉장히 좋게 생각을 하고 둘이 또 관계도 좋고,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을 떠나고자 하는 방식을 어느 정도는 이제 존중해 줄 것이다. 물론 1년 연장 옵션을 발동한 거는 뭐 구단의 지분 매각 문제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한 구단의 비즈니스에 있어서 손흥민 선수의 안정적인 계약을 좀 지켜주고 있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결정을 내린 것이지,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레비 회장을 찾아가서 나 이 팀 가고 싶으니 이적료 어느 정도로 조절해달라, 그러면은 얘기가 될 정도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까지도 포괄해서 본다면은 손흥민 선수는 일단 2025-2026 시즌은 토트넘과 함께 UEFA 슈퍼컵 또 UEFA 챔피언스리그에 도전을 하고, 그 뒤 2026년 여름에 이제 어떤 상황이 될지에 대해서는 그때 가서 팀 상황, 손흥민 선수의 경기력, 몸 상태, 그 많은 것들을 고려해서 결정이 될 것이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해드리면 손흥민 선수는 2025년 여름에 토트넘을 떠날 가능성이 매우 낮고, 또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현 시점에서는 토트넘에서 경질될지 여부가 원점으로 돌아가 재논의, 재검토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브라이튼과의 경기 어떻게 운영하는지 지켜보고 그 뒤에 어떤 얘기가 또 현지에 나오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